네, 존경하는 이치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허성무 시장님과 창원시 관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 화포구의 지역구를 둔 건설해양농림위원회 이천수 의원입니다. 조금 전 상정된 식량 주권을 포기하는 CPTPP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가입 추진 중단 대정부 건의안을 준비한 내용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농촌 지역은 급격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농산물 가격 하락으로 인한 농가 소득 감소 등으로 농어촌은 큰 위기를 맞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천사 년 에프티에이 체결로 농산물 수입과 곡물 자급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저 수준으로 식량조차 자체로 해결하지 못하는 농업 약소국인데도 현 정부는 회원국 간 관세도 면제하는 초대형 메가급 에프티에이인 CPTPP 가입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통합을 목표로 관세 철폐, 정부 조달, 수산보조금, 금융 등의 모든 비과세 장벽을 철폐하는 협정입니다. 한국 농업의 농산물 시장 개방만큼 막대한 영향을 미친 요소가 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지금 현 정부는 전면적인 수입 개방의 절정체이며 초대형 메가급 에프티에이인 자유무역협정 이달 안으로 가입 신청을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CPTPP 가입 시에는 국민의 건강권 등 기본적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농업 포기 선언이며 심각한 식량 부족 국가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기존 체결된 에프티에이가 농산물 시장 개방률이 평균 칠십이 퍼센트 수준이었다면 CPTPP는 구십육 점 일 퍼센트에 달하며 기존 회원국인 호주, 뉴질랜드, 멕시코, 캐나다, 칠레 등 십일 개국 모두 수출 최강국이란 점을 감안한다면 거의 재앙적 수준의 통상 개방 요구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병해충과 가축질병 등의 이유로 수입을 규제해온 국가들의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임산물이 물밀듯 밀려들어와 우리 국민의 먹거리 안전을 위협할 것입니다. 또한 CPTPP 회원국으로부터 수입한 농축산물을 국내에서 가공 수출하면 최종 원산지를 국산으로 표기할 수 있어 국산과 외국산의 경계가 붕괴되고 특히 의장국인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취해진 일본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 해제를 요구할 것이 뻔해 CPTPP 가입은 곧 금년 주권 포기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와 기후재난 등으로 세계는 지금 식량 자립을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 이와 정반대로 현 정부는 농산물 수출 강국 다수가 참여하는 초대형 메가급 에프티에이인 CPTPP 가입을 무리하게 추진하는 것은 국가의 근간인 일 차 산업이며 식량 안보와 직결되는 생명산업인 농수축산업을 말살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계적인 농업 강대국이자 지리적으로 인접하고 있는 중국까지 가입하고자 지난해 구월에 가입 신청서를 제출하고 적극 추진하고 있으니 농수산업 분야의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농업은 식량 안보입니다. 이미 이상 기후 때문에 식량 안보를 위협받고 있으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여파로 세계 곡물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보면서 그 어느 때보다 곡물 자급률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 지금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의 곡물 자급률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하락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으며 현재 곡물 자급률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십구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여 이미 이십 퍼센트 선이 무너졌으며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거나 곡물 가격이 오를 경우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세계는 지금 식량 안보를 위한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손을 놓고 있다 못해 아예 포기 선언을 하겠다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초대형 메가급 에프티에이인 자유무역협정 가입 시에는 국내 농업 경쟁력은 완전히 상실할 것이며 어렵게 농업을 지키고 오고 있는 우리 농업인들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농업을 포기할 것입니다. 농업인들의 농업 포기는 전 국민의 밥상을 위협할 것이며 현 정부의 식량안보 포기의 결과는 대한민국을 식량 식민지로 전락시킬 것입니다. 우리 창원특례시는 대표적인 기계공업 도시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천이십 년 농림업 총조사 발표에 따르면 창원특례시가 전국 농가 규모 삼 위 도시이며 대한민국 국가중요농업 유산으로 지정된 감농업을 이천 년 동안 이어온 농업도시입니다. 이에 대한민국 대표 농업도시인 창원특례시는 현 정부의 농업 분야에 대한 사전대책과 직접적인 피해 당사자인 농업인과의 일체의 협의조차 없는 독단적인 가입을 자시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백삼만 창원시민의 목소리와 민심을 대변하는 창원특례시의회 의원들은 우리 국민의 식량 주권을 지키기 위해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동반자협정 CPTPP 가입 추진 중단을 정부와 국회에 강력히 촉구하며 아래와 같이 건의한다.
하나, 정부는 특별한 정책이나 대안도 없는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가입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하나, 농촌의 생존권을 위해 피해 보전 제도를 보완 강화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일몰 예정인 직불제를 조속히 연장하라. 하나, 농업 농촌의 새로운 경쟁력 확보를 위해 농업의 기술 개발과 보급에 앞장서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창원시의회 의원일동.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부디 이 땅을 지키는 농업인들을 보호하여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정부가 꾸준한 지원 정책을 펼쳐 나가길 기원드리면서 본 의원이 발의한 대정부 건의안이 가결될 수 있도록 당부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